오! 우와! 아! 제발! 어, 여자친구가 복수할 건가 봐. 내 남자친구는 약해서 의지가 되지 않는데. <laughs> 귀여워. 어, 오! 피카츄야! 대박! <laughs> 아싸, 아싸, 아싸. 어머, 강하네. 내가 남자였으면 넌 나한테 반했겠구나. 요! 요! 이거 뭐야? 어머? 아, 여기가 로켓단이다. 그런 짜증스러운 춤추고 있지 말고 훌라 댄스나 보여달라고. 당신, 그렇게 터무니없는 말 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손님이 말씀하시는데 못 들은 척 하는 거냐? 그렇다면 내가 본보기를 보여줄까? 화려한 춤의 본보기를. 우하하하. 뭐야 쟤? <laughs> 로켓단 술 취했어? 그야 질 수밖에 없군요. 그렇단다, 조무래기야. 어! 진화합니다, 여러분. 리코짱의 모습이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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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룬 뚠 뚠. 오! 오! 장크로다일로 진화했습니다. 이제 귀여운 모습은 <laughs> 어디에 갔나요? 어, 기-, 멋있군요. <laughs> 아래 전세, 전설의 포켓몬이 있다고요? 헉, 저거예요? 저 밑에 저거? 요거? 아, 라이벌이야. <laughs> 나의 밥이 왔구나, 밥. <laughs> 야, 밥. 내가 이겨줄게. 어? 레벨 좀 높은데? 그래도? 와! 엄청 세다. 베이리프? 아, 오! <gasps> 그거 했구나, 진아. <laughs> 한 방에 죽었죠? <laughs> 약해, 약해. 아, 전기구나, 이게. 어... 깨물어 부수기?
효과가 별로래. 어? 소닉붐. 엄청 세다. 안녕. 효과가 별로라도 죽었네. 주뱃을 내보내려 한다. 주뱃. 야, 너는 이거 한 방이면 죽지 않아? 잘 가고. <laughs> 약하잖아. 이 봐봐. 나의 밥이 되어줬구나. 자진해서 나의 밥이 되어줬구나. 이러니까 약한 녀석하고 싸우는 건 싫다고. 어느샌가 놀면서 한다니까? <laughs> 놀면서 한 척 하는 거 봐. 자존심만 세가지고 밥 주제에. 뭐 상관없어. 너한테 전설의 포켓몬이 잡힐 리가 없으니까. <laughs> 입만 살아가지고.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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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도망간다. 헉! 자, 체육관에 왔습니다. 자, 죽어라. 제법이군. 돈 내놔, 돈. 어, 나 떨어졌는데? 어, 놀래라. 이거 떨어지는구나. 어, 길이 안 보여. 어! 깨물어 부수기. 오! 효과가 굉장했다. 좋아요. 패배도 있어요. 당연하죠. 어! 아! 다시 처음부터잖아. 오, 왔다. 이, 이길 거야. 할머니, 내가 할머니를 팰 수가 없지만 어쩔 수가 없네. 저, 졌어. <laughs> 할머니 미안. 야, 길 뭐야? 와! 오. 아! 안 돼.
야, 천천히 가야 된다, 엄청. 됐다! 관장에 도전! 자, 맞습니다. Let's go! 널 접수하러 왔다. 가자. 너에게도 협력을 부탁하겠어. 그래? 그 협력 내가 도와주도록 하지. 체육관 관장이 유빈이 승부를 걸어왔다. 약한데? 자, 고스 죽여주겠어요. 깨물어 부수기. 급소에 맞았다. 효과 굉장했다. 알았어. 리코짱은 팬텀? 팬텀을 내보냈다. 우와! 우와, 팬텀, 와! 너무 악랄하게 생겼어. 귀여워. 깨물어 부수고 싶다. <laughs> 한 방이야. 한 방이야. 아, 너무 쉬운데? 야, 경험치 천이 넘어요. 대박인데? 아, 너무 쉽다. 야, 이번 관장 너무 쉽다. 뭐야. 깨물어 부수기. 잘 가고, 고스트. 급수에 맞았다. <laughs> 뭐야. 한 방이잖아, 다. 너무 쉬운데? 아, 레벨은 진짜 많이 오른다. 레벨 삼십사. 나이스. 고스트를 내보내려 하고 있다. 근데 이미 팬텀, 팬텀 그냥 한 방에 죽어가지고. <laughs> 아니, 아직이야. 나는 믿고 있다고. 깨물어 부수기. <laughs> 아, 진짜 쉽다. 뭐야? 아, 밥이네, 진짜. 아, 경험치는 또 많이 줘서 너무 좋은데? 이 무슨 일이란 말인가, 진짜. <laughs> 본인이 하고도 엄청 어이없겠다, 지금. 내가 한방거리라고? 이럴 수 없어 하면서. 승부 실력으로는 그렇게까지 뒤지지 않을 텐데. 아니, 너무 심하게 뒤졌는데요? 알았어. 이 배지는 너의 것이야. 고마워. 유빈에게 팬덤 배지를 받았다. 지금 이거 쓰면 나가는 거야? 아니다, 떨어지면 되잖아. 야! 내가 이겼지. 너 진짜 근데 생각보다 너무 너무 밥이더라야. 안녕. <laughs> 나 간다. 우와! 대박. 뭐야? 오! 우와! 대박이다! 이 전설의 포켓몬이야? 드디어? <gasps> 우와! 쟤는, 쟤는 뭐 해야 되지? 아니, 바로 잡는다고요? 그게 가능해? 스피드볼. 아! 제발! 아, 아, 도망갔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다! 전설의 포켓몬! 그렇지! 엔테이! 하하. 내가 찾았지? 아니, 근데 얘도 이거 불타입이면 슈퍼볼 쓸까? 쓴다! <laughs> 무모한 도전! <laughs> 아, 터무니없네. 안 돼! 이겼다, 이겼다. 어? 안 돼!